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빈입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라는 데 동의하시나요? 베스트셀러 신경끄기의 기술 아시죠? 이 신경끄기의 기술의 저자인 마크 맨슨이 최근에 한국에 방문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를 여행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최근에 마크 맨슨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었는데요. 다들 예상 가능하시다시피 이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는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이제는 뭐 우리나라가 자살률 1위인 거는 새삼스럽지도 않고요. 또 미래에 대한 기대나 희망이 없으니까 출산율도 바닥을 치고 있죠. 오늘은요, 이 마크 맨슨의 유튜브 영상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우울한지, 그리고 페터 비에르의 책 자기결정을 통해서 우리 개인이 이 우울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왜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가 되었을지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이 영상에서 마크 맨슨은 한국 사람들이 최고 수준의 우울감 그리고 정서적인 불안정을 겪는 이유를 한국의 사회적 압력 때문이라고 설명하는데요. 우리나라는 다들 아시다시피 문화, 스포츠, 뭐 e스포츠, 그리고 반도체 산업 등등 여러 가지 산업 분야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저변에는 합숙, 강요, 그리고 성과 짜내기 같은 문화가 깔려있다는 설명입니다. 단적인 예로 K-팝 스타들의 합숙 문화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K-팝 스타들은 어린 나이에 오디션을 통해서 선발된 다음에 숙소 생활을 하면서 혹독한 훈련을 거쳐서 데뷔를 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수준의 스타크래프트로부터 시작된 e스포츠 강국이 되었는데요. 여기에도 팀 합숙, 그리고 하루 종일 훈련하는 이런 강한 훈련 강도 등이 비결로 꼽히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인 삼성 같은 경우에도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고 굉장히 열정적인 기업 문화를 갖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 마크 맨슨이 한국에 온 다음에 한국의 심리학자와 인터뷰를 하는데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경쟁을 시작한다, 노력을 시작한다 라고 했더니 이 마크 맨슨이 정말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을 우울하게 만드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인지 왜곡인데요. 한국 사회에 만연해 있는 가장 큰 인지 왜곡은 바로 all or nothing이라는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1등이 아니면 아무도 의미 없다라는 이런 사고가 한국인들을 우울하게 만들고 또 완벽주의로 내몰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무엇 무엇 미만 잡이라는 용어를 요즘도 쓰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아니면 뭐 서울에 있지 않은 대학교들을 다 묶어서 지잡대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최고가 아닌 것을 다 통틀어서 묶어서 모두 의미 없다라고 치부해버리는 이런 문화가 좀 만연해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또 마크 맨슨은 한국인은 일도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요.
마크 맨슨이 베스트셀러 작가잖아요. 그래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인터뷰에 많이 응했는데 보통 다른 나라에서 인터뷰를 하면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면 충분히 인터뷰를 마칠 수 있었는데 한국에서는 거의 오후 내내 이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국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잘하면 그리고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배웠지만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도 어른들이 시킨 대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고 열심히 돈을 벌었는데도 별로 얻은 게 없다는 허무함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젊을 때 죽어라고 일해도 75세가 넘어서도 계속해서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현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도 재정적인 문제를 겪지만 또 문화 자체는 굉장히 물질주의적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진 돈은 없는데 여기저기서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이거 가져야 된다, 저거 가져야 된다 하는 이런 문화가 만연해 있다는 거죠. 또 마크 맨슨은 마지막으로 한국인이 우울 문제를 많이 겪는 이유 중 하나를 한국의 깊은 유교 문화로 꼽았습니다. 이런 깊은 유교 사상 속에서는요, 개인의 선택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보통은 가족 중심적이거나 아니면 사회 중심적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가족이 원하는 선택, 그리고 사회가 압박하는 선택을 개인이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신의 삶에서 통제감, 자율성을 느끼지 못하고, 예를 들면 상사가 퇴근하기 전까지는 내가 할 일을 다 마쳤어도 퇴근할 수 없는 이런 문화들이 단적인 예가 되겠죠. 그리고 늘 사회와 가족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수치심을 갖고 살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영상의 말미에서 마크 맨슨은 그래도 한국에는 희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다행히 한국의 젊은 세대들은 이런 문제들을 직시하고 있고 또 꺼내놓기를 거리낌 없어 합니다. 한국에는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불행하다라는 걸 너무나도 다 잘 알고 있고 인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인은 이런 위기조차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희망적인 결론으로 영상을 마무리 짓습니다. 저는요, 이 자신의 삶에서 자율성 그리고 통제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우울의 큰 원인이라는 이 분석에 크게 공감을 했어요. 어떤 사회가 결정해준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강요, 그리고 사회에서 인서울 못하고 지잡대 가면 망한 인생이다 이런 강요를 줘도 내가 원하는 건 특정한 대학에 가야만 이룰 수 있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내가 진짜로 사랑하는 일은 이거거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통제성 그리고 자율성을 가질 수 있어야 우리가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대다수의 한국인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탐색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어렵게 알아냈어도 주변의 눈치를 보느라 실천에 옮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책 자기결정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이 책 앞표지에는 행복하고 존엄한 삶은 내가 결정하는 삶이다 라고 적혀 있는데 사실 이 한 문장이 이 책의 모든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쉬운 한 문장이죠. 내가 결정하는 삶이 행복한 삶이다 라는 문장이. 그런데 실천하기가 굉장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진짜 무엇인지 파악하기조차 힘들기 때문입니다. 나를 알아야, 즉 자기 인식이 있어야 두려움 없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선택이 가능하다고 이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자가 총 3일 동안 강의했던 내용을 책으로 엮은 거라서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첫 번째 강의는 자기 결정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 그러니까 자기 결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 강의, 자기 인식은 왜 중요한가? 자기 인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세 번째 강의, 문화적 정체성은 어떻게 탄생하는가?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파트인 문화적 정체성이라는 게 좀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과연 자기 결정 그리고 문화적 정체성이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 한국 사회가 이렇게 우울로 병들게 된 원인도 이 세 번째 파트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저자는 태어나는 순간에 어떤 공동체라는 것이 나의 선택권을 벗어나서 나에게 그냥 주어진다고 합니다. 우리의 경우에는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태어난 것이 나의 문화적 정체성이 되겠죠. 이 문화에 의해서 자아상이 많이 형성된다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나를 알기 위해서는 내 주변을 둘러싼 이런 사회적 상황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알기 위해서 나 자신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요. 나를 둘러싼 환경과 같이 고려해야만 정확한 자기인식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책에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물쇠를 채운 자신의 내부 세계 안에서 자기 인식을 찾아 나선다면 그것은 오류일 것입니다. 타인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 생겨나거나 작용하는 정체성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다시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이 문화를 공유하고 있죠. 우리는 자신이 받은 맹목적 영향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것에 대해서 잘 성찰하고 잘 고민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영향을 받은 이 유교 사상 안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강요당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내가 결정한 것이 진짜 맞는지, 내가 가진 자기인식에 혹시 패배감이나 수치심 같은 것이 깔려 있다면 혹시 그게 한국 사회의 all or nothing이라는 흑백 논리에 의해서 생성된 것은 아닌지, 내가 만약에 우울하다면 혹시 나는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던 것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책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얇아요. 이게 레퍼런스를 제외하면 채 100장이 100페이지가 되지 않는 얇은 책이거든요. 내부에 글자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생각하고 오늘 저녁에 다 읽어야지 이렇게 접근했다가 조금 아뜨거한 <laughs> 책이거든요. 그렇게 쉽게 읽히진 않고요. 굉장히 숙독해야지 내용을 이해할 수 있고 또 두 번, 세 번 읽어야 할 필요성이 있는 책입니다. 그럼에도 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이 책의 마지막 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의 마지막 장을 조금 읽어드릴게요. 문화적 구조는 처음 우리가 삶을 시작할 때 우연히 우리에게 닥쳐와서 영향을 주고 거부하거나 어찌해볼 겨를도 없이 우리에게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마치 몽유병 환자처럼 거닐죠. 그러나 앞서 말했던 습득의 과정과 단계를 밟으면서부터 우리는 조금씩 깨어갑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문화의 문법에 대해 말하는 법을 배우고 그것을 더 큰 문맥에서 이해하고 나면 그 문화가 복수의 가능성 가운데 하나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치열한 경쟁을 강요당하는 문화, 그리고 뿌리 깊은 유교 사상으로 인해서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가족 그리고 사회의 압박 속에서 가족이나 윗사람의 결정을 따라야만 하는 이런 자율성이 부족한 사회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있지만, 그래서 또 많은 불행과 또 우울을 겪었고 겪고 있지만, 일단 우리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잘 이해하고 또 잘 받아들이고요. 그 문화 속에서 자기 스스로를 찾으면서 자기 인식을 하면서 앞으로 나라는 개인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행복할지 알아가고 또 용기 있는 선택을 해나갈 때, 그리고 이런 용기 있는 선택을 해나가는 젊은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사회도 좋은 방향으로 바뀌지 않을까 하고 감히 생각해 봅니다. 마크 맨슨의 말처럼 우리는 이런 우울한 그리고 강요당한 문화 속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우리 국민은 한 가지 정말 특출난 게 있잖아요. 바로 어떠한 상황 속에 처해도 이걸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반드시 개선해내고야 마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영상과 책에 대한 정보를 더보기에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요. 영상도 꼭 보시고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가 이 사회에서 강요당한 선택 말고 진짜 내가 좋아하는, 내가 정말 행복해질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꼭 고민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회에 비교하는 문화, 그리고 거기에서 비롯된 자존감 하락에 대한 이야기는 제 지난 영상인 진짜 자존감 찾는 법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